에, 대물칡입니다. 아휴, 네. 오늘은 저기 보이는 저 끝산 보이죠? 끝산 바로 밑에가 움푹 파인 곳이 있는데요. 아, 그곳으로 칡을 캐러 가겠습니다. 아, 지금 초목이 많이 무성해졌는데요. 아, 저도 시간이 많이 없네요. 아, 일단 저희는 칡은 아, 단오, 음력으로 단오 전까지만 채집을 합니다. 아, 그래서 지금 아, 단오도 가까워, 가까워오고 칡이 싹이 나게 되면 맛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아, 그래서 지금이 계속 칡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저 산 꼭대기 부분에 있는 곳에서 작업을 할 것입니다. 아, 올라가는 시간은 대략 한 이십, 한 오 분 정도가 걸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대물칡입니다. 아휴, 뭐 이 정도 칡은 괜찮겠죠? 자, 길이가, 길이가 대략 사 미터 정도 됩니다. 굉장하죠? 아, 삼 미터는 되겠군요. 아, 길이가 삼 미터 정도 됩니다. 아, 이런 게, 이런 칡 하나 캐는 데는 대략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이 소요가 됩니다. 대단하죠? 이상입니다.